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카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을 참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다날입니다. 오늘 날짜 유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자, 다날은 지금 앞전에 여기서 유월 십일 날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하고 십칠 퍼센트 마감, 그리고 그 다음날 유월 십일일 날은 크게 움직임이 없었는데 이날 시외에서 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종가 베팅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수익방 같은 경우에는 사천삼백오십 원에 대략 사천만 원 정도 이렇게 매수가 들어간 상태예요. 그리고 오늘 매수가 들어간 상태에서 장중에 마이너스 사, 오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어제 기준으로 대략 고점 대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 오, 이십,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백만 원까지 찍힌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봅니다. 다날 손실 얼마냐? 마이너스 이백삼십 찍힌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백삼십인데 지금 거의 수익권까지 왔습니다. 지금 본전 근처까지 왔죠. 그리고 시외 지금 거래대금은 대략 오십일억 정도 터졌어요. 이 종목 현재 시총이 이천구백억이에요. 왜 이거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손절을 안 했냐라고 얘기를 하시면, 지금 이거 대금 터지고 나서 이렇게 좀 시외에서 자꾸 장난질 치는 것 때문에 한 번은 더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럼 관련 이슈가 뭐였길래 이날 갔는지 체킹을 해볼게요. 다날이 지금 페이팔 전략 파트너 계약 요거 했고, 오늘 지금 해외 확장 지갑사업으로 전화위복 해가지고 요거 지금 이슈가 하나 더 추가가 됐습니다. 저는 이 종목 지금 오천 원 보고 있어요. 오천 원. 좀 호흡맥 나가긴 하죠. 지금 가격에서 오천 원까지는 대략 십팔 퍼센트 정도 되려나요? 어, 대략 한 십구 퍼센트 되겠네요. 네, 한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천만 원 기준으로 사천만 원 기준으로 십팔 퍼센트니까 한 칠백이십만 원 정도 수익을 예상하고 지금 요거를 들어갔어요. 우리 수익방 같은 경우에는. 자, 그리고 수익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룡산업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칠천오백 원에 지금 사천팔백, 사천팔백 주니까 대략 삼천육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오늘은 지금 이게 종가 기준인데, 제룡산업 같은 경우에는 자, 시간에서 올랐어요. 그래서 대략 이백만 원 가까이 지금 수익이 찍혀 있는데 안 팔았습니다. 요거 제가 보는 가격은 여기 돌파예요. 그래서 자, 다날로 넘어가서 요거 두 개만 해도 지금 거의 예상 수익은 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수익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작한 지 이 주가 안 됐는데 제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드리면은 종료를 해드리겠다고 했는데 넘을 걸로 일단은 예상이 돼요. 지금 일단 이 주 동안 사백만 원이 넘게 수익이 났고, 실제로 그 재룡산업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 자, 팔천백 원에 익절을 했었어요. 한번 익절을 하고 떨어질 때 칠천삼백에 오백만 원, 칠천이백에 천만 원, 칠천사백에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추가 타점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평단이 더 낮아지고 물량은 더 많아지고 수익은 앞전에 냈기 때문에 지금 손실난 거 충분히 커버가 됐고, 그래서 오늘 재룡산업 수익 분할 익절했잖아요. 분할 익절. 분할 익절 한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지금 분할 익절 요만큼 하고 지금 요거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시외 기준으로 지금 거의 이백만 원 되거든요. 뭐 오늘 이거 종목 하나로만 삼백만 원 넘게 수익이 이렇게 난 거죠. 자, 그래서 다날은 제가 지금 왜 오천 원까지 보냐면 시외 거래대금 터진 거 어제도 많이 터졌었어요. 어제도 많이 터졌었는데 오늘 좀 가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홀딩을 했는데 오늘 움직여주진 않았는데, 제가 이거 손절을 하려다 손절 안 한 이유는 장 막판에 이렇게 오른 추세 보고 이 추세 따라서 시간에서도 쭉 올라가겠네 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시간에서 지금 현재 크게 오르진 않았지만 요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 종목은 대금 받쳐주면 평균 상승률이, 자, 여기 이십육 퍼센트, 여기 이십이 퍼센트, 여기 이십 퍼센트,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십육 퍼센트. 그래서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평균 상승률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가격에서 최소로 잡아봅시다. 십오 퍼센트만 봅시다. 그러면 사천팔백육십사 원이에요. 그렇게 되면 지금 대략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 사백만 원 정도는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요게 내일 실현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물론 당연히 여기가 저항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자리에서 십오 퍼센트 자리는 여기 사천팔백육십사 원, 여기 사천팔백이십이 원으로 매우 근접해 있어요. 그래서 내일 여기는 한번 터치해 줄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는 한다. 근데 가야 가는 거죠. 어제도 시간에 거래대금 많이 터지고 시간에 상승했는데 오늘 떨어졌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이 종목이 주목을 받아야 됩니다. 일단 주목 받아야 되고, 대금이 이런 식으로 터지면 이 종목 이때 대금 터졌을 때도 이십구 퍼센트 갔죠.
대금 터지면 이 종목은 뭐 예를 들어서 오, 오늘 대금이 좀 터지네 라고 생각했는데 봤는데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야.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까지 간다 보고 매수를 한번 해봐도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수급 상태는 지금 현재 양매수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오히려 강하게 상승할 때 양매도가 나오면서 윗꼬리가 달렸는데 지금 기준봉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죠. 내일 이 수급, 내일 프로그램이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온다라고 하면 저는 내일 이 종목 오천 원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으로 수익반 여기는 종료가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수익 멤버들을 모집을 하겠죠. 그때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자, 시간에서 꾸준히 우상향 해준 걸로 봐서 내일 아침 좀 좋은 그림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종목은 깨지 말아야 될 자리를 좀 포인팅을 하자면 여기가 일단 얘한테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죠? 여기가 중요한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가 좀 넘기 힘든 구간으로 좀 보여집니다. 일단 요렇게 그러면 일봉을 이렇게 보면 요렇게 형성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